예레미야 5장 17절 하반절입니다. ירושש עלה מבצריך אשר אתה בוטח בהנה בחרב입니다. 여기 아트나 여기 실룩 파속이 있고요. 자켓 카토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Parsing할 단어 여기 ירושש 요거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בוטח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 있는 것부터 parsing해 보면요. 이건 PL stem의 imperfect입니다. 3인칭 남성 단수이고요. 어근은 레시, 쉰, 쉰. 그래서 רשס 동사인데요. 이게 뭐 흩어버리다, 없애다 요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없앨 것이다 이고요. 이건 עיר라는 말의 연계형입니다. עיר가 city, 도시라는 도시 성읍으로 번역되는 말입니다. מבצריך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מבצר라는 말에다가 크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fortress라고도 번역하고 fortification이라고도 번역하고 뭐 어쨌거나 요새입니다. 그래서 너의, 이게 카가 your이라는 뜻이었어요. 2인칭 남성 단수 소유접미사고요. 그래서 너의 요새인 성읍인 겁니다. 이게 절대형, 이게 연계형이다 보니 절대형의 연계형 하면은 너의 요새의 성읍. 그래서 요새를 말하는 거고요. אשר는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그래서 이 성읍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것인데 이 אתה가 있습니다. 이게 2인칭 남성 단수 인칭 대명사예요. 그래서 그거를 설명해 주는 거에 대한 주어를 다시 한번 서술하는 거고요. בוטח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칼의 분사 형태, 남성 단수, 어근은 בית, טית, חית입니다. 여기 있는 פתח는 앞에 있어서 선이 פתח라고 읽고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발음합니다. 하다 보니 아흐라는 발음이 나오는 거죠. 원래대로라면은 그냥 하라고 나와야 되는데 여기 있는 פתח을 먼저 읽은 겁니다. 그래서 이 פתח 동사는 믿다, 신뢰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다 보니 이거 형용사로 번역하는 게 좋겠고요. 여기 뒤에 나오는 בהנה라는 말은 전치사 베에다가 הנה라는 말이 있습니다. 베가 in, by, with라는 뜻이고요. הנה가 3인칭 여성 단수 인칭 대명사입니다. 그것을이라는 뜻이고요. 일단 בחרב까지 해보면 전치사 베에다가 חרב가 왔습니다. חרב가 칼이라는 뜻, sword이고요. 베가 in, by, with입니다. 일단 다시 한번 문맥으로 돌아가서요. 이 אשר가 어디까지 묶냐면 여기까지 묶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인데 너 신뢰하는 그녀가, 해서 스스로가 신뢰하고 있는 요새인 도시를 부술 거다 칼로라는 뜻이죠. 그래서 문장을 좀 구분을 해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동사가 되고요. 그리고 이게 목적어가 되고 이 아쉐르절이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보어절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간접 목적어, 뭐 indirect objective라고 하나요? 이게 직접 목적어고, 그래서 칼로 그들이 신뢰하고 있는 그 요새를 흩겠다라는 내용이 이 하반절의 의미입니다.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ירושת עלה מבצריך אשר אתה בוטח בהם נא בחרב입니다.